아빠 뭐 해?
아빠 공부하잖아. 경제 공부하잖아, 아빠.
오, 갑자기 웬 경제 공부?
경제 중요하잖아. 미국이 금리를 왜 천천히 올릴까? 그것도 궁금하고, 파월의 경제정책이 앞으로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미치겠노? 그것도 또 궁금하고, 사월 달에 트럼프 그 고용법을 연기하겠나 안 하겠나? 그것도 궁금하고, 아빠 궁금한 게 많다.
그게 아빠랑 뭔 상관이야?
그러게. 뭐, 큰, 큰 상관은 없는 것 같은데.
그래서 뭐 먹어?
이런 중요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뭐 먹어? 그러게. 새송이 버섯 있던데 저거 버터 넣고 요리할까?
맛있겠다. 좋지?
어, 맛있겠지. 경제 공부 좀 더 해야 되는데 새송이 버섯 요리하라고. 그럼 경제는 좀 덮어두고 새송이 버섯 요리하러 가야 되겠다.
아빠는 한 가지만 신경 써라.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.
알았다.
아빠 당근이랑 올리브유 좀 사온나?
뭐?
<laughs> 당근이랑 올리브유 좀 사온나? 오픈 샌드위치 해먹게.
오늘은 새송이 버터 간장조림 할 건데요. 새송이는 밑등 자르고 삼 등분해서 칼집 내줍니다. 이거는 재료도 간단하고 하기도 쉽고 맛도 있고 저 같은 초보자가 하기에는 딱입니다. 요렇게 만들면 애들도 잘 먹고 마누라도 칭찬해 주니까 꼭 먹고 알먹기입니다. 칼집 내주는 이유는 양념이 쏙쏙 배이라고 칼집 내줍니다. 대파 한 뿌리는 반으로 잘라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. 마늘은 편 썰어서 곱게 쪼사줍니다. 달궈진 팬에 버터 먼저 넣고 어느 정도 녹으면 새송이 버섯 넣고 디비가면서 칠 분 정도 더 볶아줍니다. 쪼사주고 디비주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, 버섯은 한 켠에 몰아주고 마늘, 대파 넣고 파기름 내줍니다. 어느 정도 볶아지면 진간장, 국간장, 맛술, 물엿, 설탕 넣고 자작하게 졸여줍니다. 송이버섯은 키로에 이십만 원 하는데 새송이버섯은 키로에 이천 원 밖에 안 합니다. 가격도 싸고 영양가도 있고 안 먹는 게 더 이상합니다. 요래 만들어가 준비해 놓으면 딸내미가 하는 말, 아빠 아웃백에서 먹던 맛하고 똑같다 극하면서 저가 아빠를 들었다 놨다 합니다. 그 맛에 쌉니다. 바쁘신 분들은 그냥 가시고 시간 있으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